네, 2023년 12월 17일 이정훈입니다. 여당과 야당의 내부 정치 투쟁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 하나가 간과되는 것 같습니다. 민주유공자법을 민주당이 입법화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대한민국 해체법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운동권이 진출해 있는 민주당은 전두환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잡기 어렵죠. 이제 박정희를 잡으려고 합니다. 전두환은 잡았고 이제는 박정희. 좌파들이 야금야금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나라에선 국가유공자라고 있었죠. 국난의 위기에 처했을 때 대한민국을 구한 사람들을 유공자로 인정해서 보상하는 법률이 있는데 그 국가유공자, 정말 외적에 대항해서 대한민국 구한 사람들과 똑같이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는 좌파 운동을 한 자들을 그렇게 대우를 해서 이 좌파들 세상을 만들겠다. 애국자 세상이 아니라 좌파 세상을 만들겠다는 게 이 민주당에 숨어있는 민주당을 아바타로 움직이는 좌파들의 속셈입니다. 일단 보도에 나온 걸 정리드리면요. 이제 무슨 법안을 만들려면은 그 법안을 뭐 경제에 관한 법안은 경제분과위원회, 국회 뭐 이런 분과위로 보내서 거기서 검토를 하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clears throat> 법안을 만들기 위해서 법사위에서 종합 검토하고 난 다음에 본회의 통과를 시킵니다. 지금 민주당에 숨어있는 좌파들, 그들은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참 문제 용어였어요. 좌파 운동을 한 거죠. 쉽게 말하면 빨갱이 운동을 한 자들이 그걸 민주화 운동이라고 꾸며가지고 민주화 유공자들을 예우하자라는 법안을 추진합니다. 이 법은 국회 정무위에서 다루는데 국회 정무위에서 국힘당이 반대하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서로 충돌이 있는 거는 안건을 조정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안건 조정 소위에 보냅니다. 그래서 국힘당이 좀 반대하니까 안건 조정위원회로 보냈는데 이 민주당 있는 자들이 그들보다 더 좌파라고 할 수 있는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을 안건조정위원회에 투입해서 통과시킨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당연히 국회 정무위도 통과가 되죠. 통과를 시켰습니다. <laughs> 이미 이 법을 정무위에 왔을 때 먼저 소위에서 다루는데 소위에서도 날치기 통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안건조정위에서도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을 투입해서 통과시킨 다음에 정무위원회 정체위를 통과시켰습니다. 이제 법사위하고 본회의만 통과되면 이 법은 입법이 되는 거죠.
뭐 입법되는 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우리 6.25 전쟁 때 지금 이 좌파들은요, 6.25 전쟁을 쉽게 말하면 좌파들이 대한민국을 친 거를 막아낸 게 6.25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국가를 구한 사람들을 국가유공자, 우파 세력으로 우리가 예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참 부수기 어렵죠. 근데 그때 당했다고 하는 좌파 세력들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서양사를 보게 되면은 군주정을 오래 해오다가 공화정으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 이전하는 과정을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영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영주들이 전권을 쥐고 있죠. 영주를 군주로 보셔도 됩니다. 그럼 군주가 주권자고 영주가 사실상 주권자인데 그를 위해서 이 일개미처럼 일해주는 사람들이 농노죠. 그 농노와는 다르게 좀 더 고급진 일을 해주는 사람들. 예를 들면은 노비가 많으면 노비들을 관리하는 마름 같은 존재들. 영주가 있으면은 영주가 이제 농노를 관리하기 위해서 두는 사람이 있을 거고, 또 거기서 들어온 물건들을 팔기 위해서 장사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렇게 들어온 돈들을 관리하는 회계 전문가가 있을 거고, 그러다가 다른 영주랑 다툼이 있으면은 법률적으로 풀어가는 법률 전문가가 있을 거고, 들이다 싸운다면은 싸움을 대비한 기사도 있을 거고, 이런 중간층들이 있죠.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은 독특한 재주를 가지고 영주나 군주를 보좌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자기 기술을 토대로 예를 들면은 농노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철이 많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철을 녹여가지고 여러 가지 제품, 농기구나 뭐 이런 걸 만들어 팔 수 있죠. 그러면 영주는 많은 부자가 되는데 그 철 농기구를 만드는 사람이 영주를 떠나서 자기가 독자적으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해봅니다. 그러면 영주한테는 거의 공짜로 바치던 거를 자기가 영주가 받는 돈을 받으니까 부자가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는 자유를 원한다 하면서 영주의 영역을 벗어나서 새로운 데 정착을 해서 자기 사업을 하고, 또 거기에 이제 법률 전문가가 들어오고 회계 전문가도 이러면서 쭉 흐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독일어에서 함부르크, 룩셈부르크, 부르크, 부르크 하는데 부르크가 성입니다. 독일어로 성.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은 영주의 지배를 안 받고 자기네끼리 모여서 독자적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자치하고 살겠다. 성 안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부르크에서 부르주아지, 부르주아가 된 겁니다. 부르주아. 성 안의 사람들. 이 농노랑 다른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쭉 서양에서 자꾸 커져갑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도 군주한테는 굴복하기 때문에 세금을 냅니다. 근데 영주도 세금을 내는데 영주는 혜택이 있는데 이 부르주아들은 혜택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 나는 세금만 내고 나는 혜택을 못 받느냐?
그러니까 니들이 세금을 낼 때는 네 군주 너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뭐 도로를 낸다든지 그런 걸 해야 된다고 요구하면서 우리 대표가 가서, 이 부르주아지 대표가 가서 세금 걷는 걸 참여해야 됐다. 세금을 걷고 쓰는 걸 봐야 되겠다고 하면서 이들이 자꾸 이 대표들을 내보내면서 그게 이제 국회의 원형이 되는 거죠. 근데 초기의 국회는 부르주아지에서 나온 국회의원들은 하원, 그래서 영주들이나 이런 귀족들도 우리도 마찬가지야. 왕권을 제어하기 위해서 그들은 상원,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다가 그 이제 기술을 가진 부르주아들이 자꾸 뭘 개발하고 그래야 돈을 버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갑자기 이제 증기기관이라는 거를 제임스 와트가 개발하면서 엄청난 힘을 얻게, 에너지가 있어야 발전하잖아요. 에너지를 내는 방법을 찾았어요. 석탄으로 물을 끓여서 그 증기로 돌리니까 말이나 소가 움직이는 힘보다도 훨씬 큰 에너지가 나와서 아주 큰 많은 물량을 실은 기차를 끌고 갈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이제 이름하여 산업혁명이라 그러는데 엄격한 의미에서는 공업혁명이겠죠. 그래서 공업이 확 일어납니다. 그 산업혁명, 초기에는 부르주아들의 생산 등장하고 산업혁명이 생기면서 이들이 나도 군주와 똑같은 세금을, 나도 세금을 내니까 나도 국가 정치에 참여해야 되겠어 하면서 자기 주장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군주의 권력을 제한하면서 나도 정치에 참여할 거야. 또 이런 것들이 계몽주의자들에 의해서 그때까지는 카톨릭 세계에서 뭐 신의 말이라 그러면 다 그걸 전부 다 지키는 일사불란한 세상이었는데, 아니야. 내가 내 스스로 재주로 돈을 벌어서 하니까 또 그런 거는 종교에서 가르쳐주지도 않잖아요. 그러면서 각자의 재능을 발휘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개인주의가 커지면서 그게 계몽주의로 등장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민주화 이론 나오면서 공화정으로 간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유럽은 이제 산업혁명, 그 다음에 계몽주의, 뭐 이런 게 부르주아의 성장해갖고 이제 왔는데, 우리 같은 나라는 늦게 하다 보니까 그걸 못했잖아요. 근데 그걸 급히 따라가려니까 어떤 강력한 권력을 가진 박정희 같은 사람이 등장해가지고 이 부르주아들이 등장해서 자기 권리를 요구하면서 산업을 일으킨 과정을 하지 못하고 국가가 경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 국가 독점 자본주의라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일으켰습니다. 그 과정에서 거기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죠. 예. 그런 세력들은 뭐 먹고 노는 거 좋아하는 세력들, 그 자들을 눌렀는데 그 자들이 먹고 놀자 하는 자들이 지금 와서 민주화 운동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네. 그 자들이 거기에 이제 대들면서 독재와의 싸움, 독재를 없애야 된다는 게 오로지 민주화라고 주장하는 세력들이 있었어요. 네. 물론 그것도 일부는 맞아요. 4.19 같은 거 혁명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뭐 5.16 반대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과연 대한민국 발전에 적절한 것이었느냐? 그 자들의 입장으로 갔으면 우리는 성장 동력을 놓치게 되죠.
그래서 민주화 운동은 서양에서도 보게 되면은 뭐 프랑스 대혁명이니 무슨 혁명이 숱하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역사에서는 평가를 해줘도 또 수많은 민초들이 희생이 됐고 있기 때문에 개개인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6.25 전쟁을 치르면서 국가를 쭉 만들어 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정통성을 부술 수 없다 보니까 박정희가 독재를 했다, 전두환이 독재를 했다는 거, 그거 하나만 공격해서 그 정당성을 얻기 위한 노력이 좌파들이 엄청나게 했죠. 대한민국을 부수는 데 있어서 다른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가장 그들이 잘 잡았던 게 5.18 광주입니다. 5.18 광주를 갖고 계속 떠들어서 광주를 노태우 정부가 집권하자마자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해 줬잖아요. 그걸 자기들이 쟁취한 걸로 하지만 사실은 노태우가 해준 겁니다. 그래서 민주화 운동이 되니까 이게 정의라고 해서 계속 올려서 5.18 광주 유공자들이 보상을 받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와서는 5.18만 하니까 부끄러우니까 4.19도 했죠. 그리고 나서는 <clears throat> 4.3하고 여순을 밀어붙이려다가 그건 대한민국 부정운동 아니냐 하니까 그건 주춤하고, 나머지 이 좌파들 공간 만드는 운동했던 그 세력들, 민주화 세력들을 보상하는 법을 만들고 그걸 추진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걸 하니까, 이게 민주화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좋다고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가유공자와 같은 대우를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국가유공자는 6.25나 월남전으로 이제 끝났고 거의 늘지 않는데, 이 민주화 유공자는 자꾸 늘면서 민주화가 정인 줄 알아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한민국 생존인데 대한민국 생존이 아니라 민주화가 중요한 줄 압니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민주당, 이재명이 이끄는 민주당을 아바타로 내세워서 좌파들이 공간을 만들고 이 대한민국 돈으로 좌파들이 크기 위한 작업을 하는 게 이겁니다. 민주화 보상법에 따라서 이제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9,844명인데 그들이 다치거나 숨지거나 행방 불명된 사람, 그 중에서 829명을 추려서 민주화 유공자로 지정해서 다치거나 숨지거나 이제 그런 사람들, 행방불명된 그들에게 대한 또 특별한 대우를 하자. 그리고 본인은 물론이고 부모, 자녀들까지 의료비도 양로비도 주고 취업할 때도 주고. 네. 저희 대학 다닐 때는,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요즘은 보훈부라 그러는데 그때는 원호처라 그랬습니다. 그때 잘 몰랐는데 여기 원호 대상자 있어? 선생님이 그러면 한두 명이 손을 들어요. 그들의 아버지들은 대개 뭐 전쟁 때 다쳤거나 돌아가신 분들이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뭐 따로 뭐 하는데 뭔지 잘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 친구들이 조금 더 어디 취직하는데 좋았다라는 걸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오고도 한참 지난 다음에 알았습니다. 그때 정말 몰랐어요. 이제 그런 걸 주는 거죠.
근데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이런 법을 만들게 되면은 1998년에 동의대, 부산 동의대 사건이라고 있죠. 그 경찰을 잡아갔죠. 동의대학 학생들이. 그 경찰들을 구하려고 경찰들이 들어갔는데 신나를 뿌리고 불을 질러서 경찰관 7명이 타 죽어버렸죠. 그때 이 경찰들을 살해한 사람들도 민주화 유공자가 됩니다. 그리고 정의찬이 조선대학교 학생회장 하면서 남총련 의장을 하면서 <clears throat> 프락치를 오인해갖고 프락치라고 오인해서 이종건 씨를 때려 죽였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민주화 유공자 심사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유공자로 인정되면 이런 걸 받는 거예요. 좌파들의 세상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재명은 그런 자들을 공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다가 여론이 시끄러우니까 아, 뭐 잘못했나 슬쩍 빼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유공자는 없어지고 민주화 유공자들이 자꾸 등장하게 되면 뭐를 부정하게 되느냐. 지금 좌파들이 박정희는 부인하지 못해요. 제 친구들도 운동권 출신들이 제법 있는데 박정희가 잘했어 라고 하면서 그러나 유신한 거는 독재야 하면서 이렇게 시비를 거는데, 이런 자들이 박정희는 워낙 공이 많고 사람들이 지지하니까 아, 그 일단은 인정하는 척하지만 민주화가 이렇게 딱 되게 되면 박정희도 독재했으니까 나쁜 자야. 이미 전두환은 그걸로 매장해버렸어요. 박정희를 잡으면은 이승만 잡는 거는 그야말로 시간 문제죠. 그래서 대한민국을 좌파로 만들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습니다. 이거를 알고 하는 자들이 있고 뭔지도 모르고 덩덕기처럼 따라가는 민주당 의원들도 있죠. 지금 저희 학교 다닐 때, 대학 다닐 때 NL계 주사파죠. 민족해방, National Revolution, CA, 이게 이제 제헌의회파, 대한민국을 새로 국가로 만들어서 새로운 헌법을 만들자, 완전 좌파로 만들자는 제헌의회파가 있죠. PD 계열, Proletariat Democrat, 인민민주주의 하자는 이런 세력들, 이런 친구들이 다 국회에 지금 힘을 쓰고 민주당에 가 있습니다. 이 자들이 이재명을 내세워서 계속 추진하는 거죠. 또 이런 세력의 지원을 못 받으면은 못하고, 근데 이런 세력들은 돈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 민주유공자법을 만들어가지고 돈 받으면 그걸 또 움직이고, 또 이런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만든 단체는 정부한테 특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참 쉬운 거예요. 이 대한민국 이끌고 나가는 사람들이 내는 세금 가지고 대한민국을 와해시키는 작업들을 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뭐냐? 일단 전두환은 잡았다. 이제 박정희를 매국노로 모는 작업이죠. 전두환 대통령이 뭐 사람이란 게 못하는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죠. 전체적으로 봐야죠. 이제 박정희를 독재자로 몰 수 있는 그런 기초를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승만 잡는 거는 뭐 누워서 식은 죽 먹기고, 그렇게 해서 이 땅을 좌파의 나라로 만들고 난 다음에 북한하고 문재인이가 했던 것처럼 연정 비슷하게 통일하는 베트남식 통일을 비슷한 거죠. 베트남은 배트공이 있었지만 무력 배트공이 없는 총을 안 든 배트공들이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전두환은 잡았고 이제는 박정희다. 좌파들의 야금야금 전략이 민주유공자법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laughs> 윤석열 대통령은 상당히 무력하고, 물론 이게 법안 만들면 거부권 행사로 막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세 번, 네 번 오게 되면 좌파들도 공간을 갖게 되면서 결국은 해내버립니다. 이건 한 번에 쳐야 되는 거예요. 국힘당도 못하고 대통령도 못합니다. 이게 참 답답한 건데, 제가 거듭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혁명적 정권을 해야 된다고 했던 게 그런 건데 이걸 못하고 지지부진합니다. 이제 그나마 주요 언론들이 버티고 저 같은 사람들이 버텨서 해봅니다만, 여기에 국민적 참여가 없으면은 이미 광주 가지고 전두환은 잡았고, 조금 더 지나면 4.3과 여순도 민주화운동 뭐 어쩌고 국민보상 어쩌고 뭐 민간인 피해 하면서 다 영웅화 해가지고 그때 있었던 좌파들의 공산화 투쟁이 그게 민주화가 되는 거죠. 이런 거를 보고만 계실 겁니까? 이제 월요일이 시작되면은 또 이걸로 밀어붙일 겁니다. 좌파들의 싸움에 대해서 윤석열 체제의 대한민국이 좀 상당히 무력한 것 같습니다. 답답합니다. 감사합니다.